안녕하세요. 한국 초등학교에서의 첫 출발을 축하드립니다. 본 영상에서 제공하는 한국의 초등학교 생활에 대한 정보가 소중한 자녀의 초등학교 입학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본 영상은 우리 아이의 초등학교 생활 정보와 학부모를 위한 초등학교 생활 정보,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누어 정보를 제공합니다.
첫째, 우리 아이의 초등학교 생활 정보편에서는 등교부터 정규 수업 종료 후 방과 후 학교까지의 학교 생활에 대한 정보를 순서대로 제공합니다. 등교 및 수업 시간. 학교에는 보통 8시 30분부터 9시 사이에 등교합니다. 초등학교의 수업 시간은 1교시당 40분이고 10분 동안 쉬는 시간이 있습니다. 1, 2학년은 보통 4교시 수업을 하고 3, 4학년은 대부분 5교시 수업을, 5, 6학년은 6교시 위주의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수업 일정은 학교 행사에 따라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결석, 지각, 조퇴, 결과 등 학생의 출결을 관리합니다. 초등학교 수업 일수는 190일 이상이며 수업 일수의 3분의 2일 이상을 출석해야 다음 학년으로 진급할 수 있으니 출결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초등학교 생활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의 초등학교에는 결석이지만 출석으로 인정하는 출석 인정 결석이 있습니다. 다음 중 출석으로 인정하지 않는 결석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5. 병원 진료로 인한 결석입니다. 병원 진료로 인한 결석은 출석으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학교에는 매일 가방과 실내화 주머니를 가지고 다닙니다. 가방에는 알림장, 필통, 가정통신문 등을 넣을 L자 파일 등 학교 생활에 필요한 준비물들을 넣어 다닙니다. 학습 활동에 필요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습 준비물은 학교에서 나누어 주기도 하지만 개인용품은 문구점이나 마트에서 직접 구입하여 준비합니다. 점심 식사는 학교 급식으로 제공하며 한국의 초등학교 급식은 무료입니다. 식단표는 학교 홈페이지나 가정통신문 어플리케이션 등을 통해 매달 확인합니다. 학기 초 건강 및 급식 설문이 있을 시 담임교사 및 영양교사에게 식품 알러지 및 종교 등의 개인 사정으로 식사가 어려운 음식에 대해 미리 알립니다. 한국의 학교는 일반적으로 3월 2일에 입학식을 실시합니다.
3월에는 학교 교육 설명회와 학부모 총회가 있습니다. 학부모 총회는 학교 교육 설명회가 마친 후 진행되며 학부모 총회를 통해 학교 운영위원회와 학부모의 관련 사항을 안내받고 투표가 필요할 경우 선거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재량 휴업일과 개교기념일은 학교가 지정한 휴일입니다. 봄과 가을에는 학년별로 현장 체험학습을 실시합니다. 운동회는 학년 전체가 다 같이 하기도 하고 학년별로 소규모로 운영되기도 합니다. 학부모 초청 공개 수업은 1년에 한 번 실시합니다. 여름 방학은 보통 8월 말 또는 9월 초까지입니다. 겨울 방학은 12월 말에 시작하는데 요즘에는 대부분 1월 초에 겨울 방학식과 종업식을 같이 하는 학교가 늘고 있습니다. 학교의 주요 교육활동과 시기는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니 해당 학교의 학사 일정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방과 후 학교는 학교에서 정규 수업이 끝나고 별도의 신청으로 이루어지는 수업을 말합니다. 학생과 학부모의 요구와 선택을 반영하여 학교마다 다르게 개설하는데 보통 컴퓨터, 영어, 한자, 바둑, 요리 등의 다양하고 흥미로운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방과 후 학교는 정규 수업이 아니라 별도의 수강료를 내야 합니다. 개설된 강좌 안내 및 신청 방법은 가정통신문, 학교 알림이 등을 통해 알 수 있으며 방과 후 학교 수강료는 담임 선생님께 내는 것이 아니라 미리 등록된 스쿨뱅킹으로 인출됩니다. 초등 돌봄교실은 맞벌이 가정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정규 수업 외에 이루어지는 돌봄 교육 활동입니다. 돌봄 교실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저녁 시간까지 돌봄과 학습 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돌봄 교실은 주로 1, 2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정규 수업 이후부터 오후 7시까지 운영합니다.
둘째, 학부모를 위한 초등학교 생활 정보편에서는 알림장과 가정통신문 확인 방법, 스쿨뱅킹 신청 방법, 생활통지표와 상담 활동 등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알림장은 오늘 해야 하는 과제나 학교에 가져와야 하는 준비물 등을 적는 공책으로 매일 하교하기 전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필요한 내용을 적어가는 공책입니다. 자녀가 귀가하면 매일 알림장을 확인하여 과제나 준비물 챙기는 것을 도와주고 학부모의 동의나 신청이 필요한 가정통신문이 있는지 꼭 확인하여 정해진 날짜 안에 제출해야 합니다.
공책 알림장 이외에 스마트폰의 알림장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안내사항이 공지되기도 합니다. 가정통신문은 학교가 학부모에게 각종 교육정보나 안내사항을 전달하기 위해 필요시 제공하는 문서입니다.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이나 종이로 인쇄된 가정통신문을 아이들 편에 전달하는 등 학교에 따라 전달 방식이 다르니 학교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 중 신청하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을 경우 가정통신문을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어가 익숙하지 않다면 스캔으로 번역이 가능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스쿨 뱅킹이란 현장 체험학습비, 방과 후 학교 수강료, 돌봄교실 이용료 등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에 대해 학부모들이 비용을 지불하는 경우 보호자의 은행 계좌나 등록된 신용카드 정보를 통해 비용이 자동으로 인출되는 시스템입니다. 학기 초에 배부되는 스쿨 뱅킹 이용 신청서 및 동의서에 관련 사항을 기재하여 담임 교사에게 제출합니다. 외국 국적자인 경우 외국인 등록증과 학교에서 배부된 스쿨 뱅킹 신청서를 같이 준비하여 방문합니다. 학교장 허가 교외 체험학습은 가족 또는 보호자와 동행하여 일정 기간 체험학습을 하고 출석으로 인정받는 제도입니다. 학교 밖 체험의 종류에는 가족여행, 친척 방문, 문화탐방 등의 활동이 있습니다. 학교장 허가 교외 체험학습 신청은 사전에 학교장 승인을 받아야 체험학습으로 인정됩니다. 학교마다 정해진 양식에 따라 신청서를 작성해서 담임 교사에게 제출하며 교외 체험학습을 마친 후에는 반드시 보고서를 작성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생활통지표는 학생의 교과 평가, 출결 상황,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등을 기록하여 자녀의 학교 생활 및 발달, 성장 등에 대해 안내하는 종합 기록표와 같은 안내장입니다. 보통 1학기 방학식 날과 2학기 종업식 날에 배부합니다. 생활통지표에 들어가는 내용은 학교마다 다른 내용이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전화 또는 학교 방문을 통해 상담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가 익숙하지 않다면 번역기를 사용하여 메시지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상담을 할 때에는 담임 선생님과 사전에 약속을 잡아야 하며 꽃이나 선물, 음료수, 케이크 등 어떠한 것도 가져가면 안 됩니다.
학교 안전공제 제도란 학교 안이나 학교 밖에서 교육활동 중에 발생한 사고로 자녀가 다쳤을 경우 보상받을 수 있는 일종의 학교 보험입니다. 신청하기 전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학교와 먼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고 상황에 따라 보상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 한국의 학교 생활 정보가 필요하다면 다문화 가족, 이주민 종합생활정보 제공 및 번역 등을 제공하는 다누리 콜센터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한국 학교에서 자녀의 학교 생활이 보다 즐겁고 행복하려면 담임 교사와의 적극적인 소통과 학부모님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자녀가 한국 학교에서 삶의 힘을 기르고 자신의 꿈과 끼를 실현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공동체가 함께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